아, 변우석 배우 또 김혜윤 배우 진심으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이게 백 퍼센트 팬투표로 수상을 하신 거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더욱 의미가 남다른데 아무래도 팬분들에게 먼저 또 한 말씀 추가로.
어, 어, 근데 정말 이렇게 사실 선재 업고 튀어가 나온 지 거의 일 년이 지나갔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작품을 이렇게까지 많이 사랑해 주시고 심지어 저희한테 이렇게 좋은 상도 주실, 줄 수 있게 이렇게 도와주셔서 너무너무 받을 수 있게 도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우리 혜윤 씨도, 혜윤 배우도 한번 팬들에게 말씀해 주세요.
네. 네. 제가 아까 위에서는 너무 떨려가지고 말을 많이 횡설수설했는데 지금 조금 다시 정신이 차려졌으니까 <laughs> 다시 이렇게 차근히 얘기를 해보자면 저는 사실 제 인생에서 인기상을 제가 못 받을 줄 알았어요. 근데 이렇게 인기상을 제가 어, 받을 수 있게 되다니, 그리고 정말 많은 분들이 어, 투표에 참여해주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렇게 뭐랄까 저에게 인기상을 어, 줄 수 있게 노력해준 우리 모든 해피엔딩 <laughs> 팬분들 정말 진심으로 이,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꼭 해주고 싶고, 그리고 어, 그런 팬분들의 사랑에 누가 되지 않도록 정말 열심히 노력하는 그런 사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감사해요.
아니, 연기를 그렇게 잘하시는데 인기상을 왜 못 받아요? 그리고 이렇게 잘 어울리시는데.
아유.
<laughs> 네, 사실 제가 작년 출산을 하고 아기를 조리원, 아기 이렇게 산후조리를 할 때 이 선재 업고 튀어를 봤어요.
네. 아, 진짜.
매주 챙겨보면서 그때 진짜 큰 힐링이 됐거든요, 저한테는. 진짜 많이 위로가 되고 그냥 그 순간은 고충을 다 잊고 행복할 수 있으니까 저한테는 이 드라마가 그래서 특별하고 그런 의미거든요.
감사합니다. 진짜요? 네.
힐링 드라마. 이 두 분에게는 선재 업고 튀어가 어떤 드라마로 기억이 될까요?
아,
어, 저는 사실 그 선재 업고 튀어 작품도 너무 좋아했지만 선재를 너무너무 좋아하고 거의 사랑했거든요. 그래서 그 친구는 사실 저한테는 평생 잊을 수 없는 친구이고, 어, 그런 만큼 이 작품 자체는 잊을 수 없는 작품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앞으로도 뭔가 계속 꺼내보고 싶을 작품인 것 같기도 하고, 지금도 새벽에 가끔 혼자 짤로 이렇게 <laughs> 네, 찾아보고, 그럼 또 새벽 한 세네 시까지 못 자고 뭐 그럴 때가 있습니다.
아, 찾아보시나요? 저랑 똑같아요. 저도 많이 찾아봐요.
네.
우리 혜윤 배우는요?
아, 네. 아, 네. 저에게 선재 업고 튀어는, 어, 좀, 저는 일기장 같은데요. 제가 그때 당시에 할 수 있었던 모습, 그리고 그런 분위기? 그게 어, 벌써 일 년이 지났지만 지금 당장 다시 하라고 해도 할 수 있을까라는 의문이 들어요. 그때, 그때의 제 모습을 기록해 놓은 것 같아서, 음, 네, 제 스물아홉의 김혜윤이 담겨있는 그런 작품인 것 같고, 정말 많이 그리울 것 같은 그런 작품입니다.
네. 아무래도 이 두 배우의 케미를 정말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셨잖아요. 아마 이제 종영한 지 일 년 정도 됐으니까 어, 이 작품으로 수상을 하는 거는 백상이 마지막일 수도 있어요.
네.
그런데 그런 만큼 우리 변우석 씨는 김혜윤 씨에게, 또 김혜윤 씨는 변우석 씨에게 한 말씀씩 해주시는 게 어떨까요?
네. 아, 어, 근, 아, 예. 바로 옆에 있는데. 이렇게.
어머, 소라. <laughs>
어, 아니, 아니. 눈은 안 마주치고 얘기할게요.
네.
아니, 저는 정말 항상 얘기를 하는데, 어, 선재에 빠질 수 있고 선재를 사랑할 수 있게 해준 거는 저는 혜윤 배우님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감사합니다.
그 현장에서 저한테 주는 에너지나, 어, 소리로서 저한테 주는 모든 감정들이 너무너무 소중했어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덕분에 선재에 빠져서 연-, 연기를 할 수 있었다라고 얘기해주고 싶습니다.
음, 감사 인사를 또 전해.
아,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혜윤 배우도.
네, 어, 저는, 어, 선재가 우석 오빠가 아닌 다른 사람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laughs> 선재 그 자체였고, 그리고 항상 현장에서, 어, 의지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좋아하는 배우고, 그리고 함께 작품할 수 있어서 너무 즐거웠고 행복했다. 요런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네.
네, 아니, 아직도 수줍어 하시네요. 네, 저는, 어, 우리 딸이 김혜윤 씨처럼만 컸으면 좋겠고, 미래의 아들이 변우석 씨처럼만 컸으면 좋겠네요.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아유.
네, 너무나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제 인사를 좀 드리겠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